오빠! 오. 턱 올리고 있으면 편해? 그러고 있으면 편해? 여기다 걱정거리를 써가지고 그 종이 찢어버리래. 지금의 걱정은 뭐야?
나?
음, 지금 현재 걱정거리가 뭐야? 아씨. 아무거나.
중국어가 잘 안 돼서 걱정. 얘는 뭔데?
나중에
진짜 난 저, 난 진짜 저 저런 데 가고 싶어.
나는 그냥 당장 날 힘들게 하는 거.
내가 뭐
농담. 하는 걸 왜 늦게? 오빠 왜 찢어?
썸네일은 원래 어, 속 시원하네.
아, 속 시원해. 그치? 어, 겁나 속 시원해.
걱정이 없어. 걱정이 없어지는.
원래 이렇게 우리 걱정 보잘것이 없는 거였어.
어차피 그 은경이 금요일날 금요일날 오잖아.
큰일 날 뻔했네. 오빠. 이렇게 막.
아, 이거 뭐야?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y.
예쁘다. 도라에몽 같냐?
뭐 있어?
이거 찍고 있어. 어떡해. 너 주인 없어? 아, 불쌍해. 주인 없. 에, 뭐야. 오빠 안 끄고 갔네. 별로 안 끄고 갔네. 맨날 나한테 잔소리 하더니. 하! 안 끄고 갔네. 미안해.
음. 오이씨, 물릴 뻔했다. 여긴 닫아줄게. 코코야. 뭐지?
뭔가 본 것 같아. 봐봐, 다른 것도 하네. 아, 이거 눈물이 앞을 가린다 또. 성격 포텐 때문에 마음고생한 기억이 갑자기 떠오른다.
웃기지 마. 누가 보면 주먹으로 팬 줄 알겠다.
눈물의 정부가 떠오른다.
어?
빨리 좀 풀어보자 같이. 흉내내. 아, 빨리.
아우, 씨, 나 그거 내 건 아닌데.
이런 거 같이 하면 재밌잖아. 그럴듯한데? 이렇게 솟은 애가 갑자기. 아! 다녀왔습니다. 그 마중 나오네 또. 오랜만이야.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보는 기분인데?
빨간색.
하지만 난 샐러드를 먹겠어.
애들은 크니까 안 모인다니까?
일도 안 모인대 진짜.
그래서 그 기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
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쳐다봤더니 뭘, 뭘 원해? 야.
질렀어? 그럼 누른다.
아, 잠깐만. 어.
복, 복사기가 나오지. 복사기를 눌렀어.
응.
이제 메모장을 킨다.
응.
그 다음 오른쪽 눌러. 그 다음에 붙여넣기를 누른다.
짠.
음.
응.
어차피 그게 그거니까. 잘 나왔다. 이쁘네. 내가 잘, 내가 찍은 거 아니야.
맞아. 오빠 까마귀처럼 찍어줘가지고 내가 복구한 거라니까.
같이 했잖아요.
아하! 됐어, 됐어.
윗집에서 너무 시끄러워.
아하! 빨리 죽어. 아하!
차가워, 차가워.
아. 아하, 안 죽어, 안 죽어. 어, 그만, 그만. 야, 개나리 못 잡겠어. 어? 못 잡아, 못 잡아, 못 잡아.
아니, 왜 이렇게 털어대?
아유, 아우, 힘들어.
<laughs> 왜 이렇게 발을 왜 이렇게 털어대? 아이고, 나비야, 추워? 나비 속 들어가. 옳지, 들어가, 들어가. 어, 추워. 어, 추워, 추워. 지우야! 안녕. 지우.
알았어.
진짜 색깔 봐. 첫 석화.
그러면 또 다시 찌 비주얼이 또 달라져요 또.
대박 사건. <laughs> 짠!
짠.
짠!
아빠 어디 있어? 아빠한테 가.
<laughs> 내가.
아빠한테 참. 옆에서 같이 먹을래. 너 옆에서.
그래.
먹겠지.
너 나와도 돼? 너 나오면 안 돼?
너도 나오고 싶어? 얘도 나오고 싶던데.
같이 찍을까? 사진 찍자.
먹어.
둘, 셋, 짠! 원래는 지호도 같이 했는데, 짠? 그치? 응? <laughs> 아, 멋있다. 형부는 이걸 몇 잔 먹어야 취해요?
나?
응.
아니야, 나 금방 취해. 나 지금 취했어.
오빠 치. 뭐 이래. <laughs> 안 살 수가 없는 거 있잖아.
어.
막 진짜 짜증나.
<laughs> 애들이 더 예리해.
선생님 그거 되게 좋아.
일, 이, 삼,
이게 손가락 교정하는데 이런 데도 되게 좋아.
힘이 지... 아, 손 모양?
손 모양이랑 힘이랑 둘 다.
어.
금방 주는 힘이랑.
손이 둘,
결국 근접샷인가?
아, 스트레스 받아, 진짜. 그래. 역시 오빠는 이게 체질인가 봐.
알았어? 웃기지 마. 죽어.
<laughs> 이렇게 빨리 하다니.
웃기지 마.
대단해.
대단하게 개뿔 대단해, 씨. 유도 할 수 있는 건데, 씨.
아까 난 진짜 안 되더라.
누나 아팠지? 와, 제가 이 약 없이는 못 사는데 이렇게 통으로 나왔대요. 이 통 하나에 열 개짜리가 세 개 들은 거지. 얘가 살려줄 거야. 이렇게 생겼어요. 와, 잘 찍혀.
오, 치킨에 대박이다. 와.
잘 찍힌다. 뭐? 와, 한강 좋다. 우리 또 한강 좋다.
아,
한강 오랜만에 봐. 나 용산 좋아하는데.
어, 아무런 그것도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.
맥주 오면은 그런 데로 가지도 않아.
하긴.
그죠? 그리고.
음. 이렇게 한갓진 집이가 저 진짜래요. 만 얼마라 그랬지?
쫓겨났어.
왜 쫓겨났어, 근데?
만 천 원? 남산 돈가스.
응. 아니야.
죽인다. 하지 마. 갈 때,
길 건들거려.
갈 때 운전.
빠른데 가네. 개다리 춤 빼고 있어. Noodle's day.
저기 어딘가에 내 거 하나 있어. 아, 오뎅 먹을래, 오뎅 먹을래.
진짜 많다 여기. 어? 옛날에 나도 하나 걸어놔서.
다 하나씩 있는 거 아니야, 우리?
다 여기다가 한 때면 한 세네 개씩 걸어. <laughs> 사람만 계속 바뀌고. <laughs> 그래서 서로 말을 안 하지. 근데 안 했다고?
난 안 했어. 난 하나도 안 했어.
가지고 씨.
이거 그래도 나름 가운데 아니야? 서울에? 아, 씨. 아, 추워. 으. 전기장판 좋다. 따뜻하지? 예. 좋다. 좋다.